전반의 세 홀차 승부를 뒤집고 타이를 기록하면서 마지막 홀에 들어서 있습니다. 먼저 전가람 선수의 티샷. 잘 나왔네요.
네, 잘 나왔습니다.
만약에 연장 승부를 갈 경우에는 홀의 승부가 좀 어떻게 이어질까요?
일 번 홀로 가게 돼 있어요.
어, 그렇군요.
네.
아, 이재경. 오늘 미스가 나왔을 때는 왼쪽 방향으로 많이 갔는데 이번엔 오른쪽이에요.
네, 괜찮습니다. 이 벙커까지는 오질 않았고요. 저 벙커가 시작되는 게 삼백칠 야드니까
러프에서 사 번 아이언.
후반 들어와서 경기력이 전가람 선수가 훨씬 더 좋으면서 거의 올스퀘어로 왔잖아요.
그렇죠.
아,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은 전가람 선수 쪽으로 좀 넘어온 그런 형국인데 지금 그렇지만 스트로크 플레이 때도 여기서 세컨 샷 오 번 아이언이, 오 번 아이언을 많이 쳤습니다.
예.
선수들이 대개 세컨 샷 오 번, 육 번 아이언을 많이 쳤습니다.
전가람.
네, 올라와서 조금 내려가나요?
네, 일단 올라왔고요.
네, 괜찮네요.
네온.
이재경 선수의 세 번째 샷인데요. 조금 더 와야 되는데.
조금 약했어요.
아, 그린에 올라오지 못했습니다. 가까이 붙이기만 하더라도 이재경 선수는 남은 거리에서 넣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
그렇습니다.
가까이 붙습니다.
오케이입니까?
오케이.
네.
컨시드를 받으면서 버디로 홀아웃하는 전가람 선수고요.
들어갈 확률도 꽤 있습니다. 이 샷은요.
그렇죠. 무조건 노려야 되는 이재경.
전가람 선수는 들어간다는 가정하에 기다려야 되겠죠.
방향 좋은데요. 아, 약했네요.
아, 네.
오케이.
와, 이렇게 되면서 전가람 선수가 스트로크 플레이 둘째 날에만 열 타를 줄인, 그리고 전반홀을 쓰리 다운에서 원업으로 대역전승에 성공합니다.
고맙습니다. 고생했어.
수고했습니다.
아유, 작년에 우승했잖아, 재경아.
그러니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
형도, 형도 한번 좀 해야 되지 않겠어?